진짜.
야, 이 세월의 흔적이 진짜 느껴진다, 대영아. 야, 이 무슨 문이라고, 남대문이가.
아, 에?
무슨 문이고, 그래.
아,
그래. 출입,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확인됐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세요. 와, 멋지시네.
와, 이게 아치형 아이가.
어.
<laughs> 와, 이 돌을 어찌 이러지 않았을까?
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와, 지금 이거 안에 이거 원래 옛날부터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이 터가.
네, 조선 초부터 있었습니다.
아,
우와, 너무 멋진데요, 선생님, 이거.
네.
이 문도 너무, 선생님, 지금 뭐라고 적힌 겁니까, 이게?
아, 예, 황명 홍치 4년 신해도라고 했어요.
여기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선생님, 여기를.
말하자면 조선시대에 지어졌다고 하는 건데 그 시대에 지금 우리 서기 쓰잖아요.
예, 예.
예, 그렇게 중국의 연호를 썼다고 보시면 돼요.
그때 그 당시에 지어졌다, 뭐 이건 거예요? 와, 이게 그럼 정문인 거예요, 지금 우리가 들어온 게.
정문이에요.
와, 아까 지금 밖에서 쭉 봤는데, 이 몇 미터, 이 둘레가 어느 정도 되는 거야, 이 규모가 여기가 지금?
1.8km.
와, 돌담은 1.8km.
성벽이 1.8km. 와.
와, 진짜 어마무시하다.
아, 이곳이 서해안에 침몰하는 왜구들을 효과적으로 방어하기 위해서 세워진 성인데요.
네. 아,
충청도 전역을 관할하는 중심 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군대.
아,
아, 지리적 요충으로 봤을 때 왜군들이 침략하니까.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여기 군사령본보다 충청도
아,
와,
군사령본.
충청도 사령부였구나.
네네네.
와, 어마어마한 형심.
아.
야, 그럼 이제 뭐 이렇게 한번 쭉 이렇게 둘러보면 되는 거네.
네네. 한번 이렇게 둘러보실까요?
예. 쭉 한번 가서 좀 뭐, 좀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선생님, 그러면 뭐 혹시 여기가 왜구를 맡고 있었으니까 뭐 예전에 혹시 뭐 유명한 장군님이나 이런 분, 혹시 이순신 장군님 이런 분
네네. 아, 여기는 기본적으로 조선조 초기서부터 시작해서 계속 군대 성곽이었기 때문에 워낙 유명한 분들은 많으신데요.
네. 네. 네.
그중에서 장군 신분으로 오시진 않으셨지만, 예, 이곳에서 10개월간 군관 생활을 하시고 나서 그 후에 아주 급속히 이렇게 뭐라 그러죠?
네.
진급을 하셨던 분이 이순신 장군.
아.
아, 이순신 장군님도 여기서 군관으로는 근무, 아, 이전에,
임진왜란 이전에.
이전에
그러니까 장군으로서가 아니고, 예, 군관을.
아, 여기서 훈련을 받고 하셨던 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
네.
사관학교 그런 개념인가?
교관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아, 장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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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교육을 이렇게,
네.
그렇지.
그렇게 이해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아,
지금 선생님 그럼 여기 앞에 있는 거, 이게 그 뭐 군사본부 그런 데인가? 여기가 제일 그 당시에 제일
아, 저 아내가 사령관이 계시는, 예, 그런 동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아, 직무실.
직무실. 예, 호서좌영이라고 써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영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곳 사령관이 있는 이곳에 중요한 문 중에 하나인데 원래 이 자리에 있던 건 아니었어요. 여기서 저기 여기 감나무 많이 있는데, 예, 거기쯤에 있었던 건데 일본인들이 이쪽으로 옮겨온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아,
자, 하여튼 뭐, 어휴, 그러다 보니 뭐 이마에 다 걸어왔네. 벌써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와, 너무 이게 산책하기에도 좋다.
그, 쌤, 그 뭐, 여기서 그 뭐 훈련한 건 아니지만 뭐 무슨 뭐 국궁 같은 걸 뭐 쏠 수 있는 공간이 있다, 체험도 하고 한다는데 거기 어딘가 이래.
네네네네. 네네.
가면 안 비네.
아, 바로 저쪽에 있어요. 저기 서문 쪽으로 가시면, 네네네.
서문 쪽으로, 예.
저쪽으로 가시면, 네네네네네.
저 문 쪽에 있는 쪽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국궁장이 가능합니다.
그럼 저희도 체험이 가능한 거예요? 아, 네.
아, 그러면 저희들 한번 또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요래 가면 돼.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네.
잔디밭은 밟으면 안 되지, 예.
아, 아프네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야, 근데 여기 진짜 좋다, 야.
와, 해미읍성이 멋지네요.
아니, 여기는 그냥 역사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 진짜, 와, 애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야,
와서 자연스럽게 뛰놀면서 여기가 역사적인 공간이었다는 거 자연스럽게 아는 공간이야.
그러니까. 기가 막히네. 눈이 너무 정화되자.
야, 여기 뭐, 올림픽 그런, 그거 같은데.
아, 국궁 체험장이 쓸 수 있네요.
와, 지금 하네. 여기 하는갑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예. 어떻게 쏘라는 거지?
자, 70 같은 색깔 입고 바로 안쪽으로 가야 하고요.
네. 안쪽, 안쪽, 예.
파란색이 안쪽으로 가야 된다고?
예.
이렇게 줄만 당겨야 돼. 요건 지금 양궁처럼 쓰는 거예요. 국궁인데 볼까지 당겨버려요.
오.
요 화살 끝이 아래 동그라미 좀 내려. 화살 끝이 좀 더 당겨봐. 그 정도 한번 놔봐.
오!
10점!
10!
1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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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점!
오!
실하다! 10점! 선생님! 10점! 자, 자, 빨리! 가까이서 찍어봐요! 10점 0점 포인트에서도 가장 가깝다는. 와, 나한테 이런 재능이 있나? 나 소름 돋았다. 아, 쏘지 마요. 쏘지 마요. 잠깐만. 이거 뭐요? 이거 계속 보존해주세요. 이거는 아무도 뽑지 마. 아무도 뽑지 마. 이거 제일 가운데에 진짜 바로 밑에 꽃이다.
진짜 렌즈 있었으면 맞쟁이에요.
깼다, 렌즈 오늘. 자, 내기 한번 합시다. 내기 한번 합시다.
자, 어떤 내기를,
대영씨. 자, 저 앞에 저 주막이 있는데, 그래서 뭐 시원한 음료수 하나 내기 한번 어떻습니까?
아, 뭐, 병영주막에서.
예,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얼마 전에 뭐 우리나라 국가대표가 또 9년째, 예, 제패지 않습니까?
그렇죠. 양궁에 걸린 5개의 메달 중에서 4개를 쓸어갔습니다.
훌륭한 나라입니다.
역시 우리나라는, 그렇죠.
나라가 국궁의, 자, 보십시오.
주몽의 후예. 예.
국궁의 후예입니다, 저는.
조상님들, 제 피 안에 있었나봐요, 저게.
그러니까 주몽의 피가
10점! 내 활 어디 갔노, 이거가. 쌤, 이거였지, 선생님. 와, 심장 터질 것 같다. 나 너무 맞췄다. 자, 이제 진짜 본격적인 게임을 하자. 아, 이제 쏘지 말고, 이제 5발로 끝내자.
다섯 발로 끝내자.
뭐 할라고?
그래.
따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자,
바로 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시죠. 예. 밑에 거 아니요?
아, 그건 내 마음이지.
아, 이게 얘기를 해주고 가야지.
아, 왜 던지는데 자꾸 말을 거는데?
아니, 둘 중에 하나는 뭘 쏠지 얘기를 해줘요.
아, 그건 내 마음이지. 내가 내 마음으로 생각해야지.
그러면 얻어 걸려서 위에 거 맞으면 그럼 되는 거네.
그걸 왜 자꾸 내한테. 상관없지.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무슨 소리인지 알았어.
참네.
한 발 한 발씩.
한 발 한 발씩.
오케이.
와, 아까 긴장돼가 미치겠다, 나 갑자기.
뭐 이렇게 안 할래 했는데 시간 됩니다.
아, 잠깐만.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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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시간 됩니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잠깐만, 잠깐만.
이따 양궁에도 다 있는 거 알지?
알았다, 알았다.
빵점. 빵점.
야, 아까는 우연이었단 말이가.
그냥 빵점. 일단 빵점.
아까 그냥 카메라 넣었을 때 그냥 했었어야 되는데 10점 바로 끝낼 뻔 새끼인데, 내가.
제가 이번에 그 안산 선수 좀 닮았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와, 네, 깜짝 놀랐네.
<laughs> 야, 이거 활을 좀 바꾸고 해야 되나, 이거. 이거 활이 이쪽에 딱 붙어 있는 게 좋은 거예요? 되는 게 좋은
일단 햄 3점. 3점 검은 거에 꽂혔다. 보이지? 3점.
거예요. 꽂았나?
3점.
와, 미치겠다.
일단 3점. 자.
야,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게 있나 보다, DNA가.
그렇죠.
기본적으로 이거 처음 그거 하는데도 맞지?
또 빵점. 빵점이죠, 선생님. 예.
왜 그리 쭉 가는 거지? 아, 미치겠네.
한 군데도 그랬고, 그 오른쪽 더 돌리라고.
예. 아, 예. 와, 니 느낌 좋은데? 빵점. 자, 글쎄요. 10 한 번만 가자. 와, 어떻게 10을 맞췄지, 이거 아까 그거. 와.
이거 한 발 한 발 선수들은, 와, 심장박동이 진짜 평온하게 쏜다더라고.
아, 왜 자꾸 저기 꽃 같은 데만 꽂노?
빵점.
아니, 0점은 좋은데, 제가 맞죠?
맞죠?
0점 사격으로는 좋은데. 3대 0이라면 몇 발 남았노? 두 발 남았나?
3대0.
아니, 10발씩 하면 안 되나, 되나?
형님, 약간 올림픽 같은 기분을 해드릴게요. 이번에 양궁 보셨죠? 코리아 파이팅!
코리아 파이팅!
코리아 파이팅! 어! <coughs> 아, 목 아파. 아, 뭐, 야.
와, 근수야. 대영이한테 지면 안 되잖아.
야, 형님, 한 번쯤 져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 병영주막에 맛있는 거 많이 팔던데. 코리아 파이팅!
코리아 파이팅!
어!
자, 몇 점이고? 6점! 6점! 아, 내가 자꾸 위에 가서 올린 거다.
아, 진짜가.
0점 사격이 저기로 올라가고 올렸다.
아, 위에 거 쏠라고 한 거지, 그럼.
그럼! 그랬으면 한참 내려갔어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6점! 코리아 파이팅!
또 약간 슬픈 예감은 틀리지가 않죠, 형님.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약간.
네, 금이냐, 은이냐, 동이냐. 자, 한 번 달렸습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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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리아 파이팅! 오! 몇 점이고? 8점이가.
와, 나 10점 넣어주면 안 되나, 아까 그거.
8점. 11대 6으로 아, 김대영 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제가 오늘 금메달 땄네요, 형님. 자기가 쌓은 화살은 수고해야지요. 8점. 아, 딱 정확하게 8점 보이죠, 형님?
아. 야, 아까 10점 맞춘 거 좀 넣어주면 안 되나, 형?
아, 연습. 연습. 자, 8점. 좋았어.
와, 이래 졌단 말이야, 근수야, 내가.
아, 재밌네. 자, 병영주막으로 가자.
아, 목 아프다.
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시원한 물 한잔 하자.
아, 진짜.
아유, 형님, 잘하고 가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와, 내 진짜 아깝네. 야, 나 근데 아까 왜 10점 왜 맞췄노, 진짜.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어느 거야, 나 깜짝 놀랐네.